오늘 혹시 새로 등록하러 왔는데 제가 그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네.
어떤 유튜버냐면은 가발 유튜브입니다. 가발 유튜브. 요게 다 가발이고 원래 이제 제가 대머리인데 아예 운동하는 영상 좀 찍으려고.
네.
네.
좋습니다. 네, 저는 감사하죠.
<laughs> 아, 또 하나 궁금한 게 크로스핏이 할만한지 되게 지옥의 운동이다 뭐 <laughs> 이렇게 들어가지고
좀 나 오늘 쉬엄쉬엄 하겠다 하시면은 지옥까지는 아니고, 근데 진짜 몰아붙이면 지옥까지 갈 수는 있어요.
혹시 저처럼 이렇게 가발을 쓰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네.
근데 요거는 좀 조심스러운 게 그분들이 쓰셨어도 말씀 안 하셨을 수도 있으니까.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면 코치님 이거 스트레칭만 한번.
네, 알려드릴게요. 잡으시고 고개 약간 숙여주시고, 예, 반대로. 오케이. 오케이. 반대쪽. 이거, 오케이.
Wall ball shot. 일단 동작 하나 하나 한 가지로 올라오면서 전지도 밀어 던지고 밀었다가 그래서 짚고 내려왔어. 그 다음에 다시 올라와서 그냥 툭 들어오는 거. 둘이 합쳐서 1000m를 채울 건데 이거 12분 안에 끝내야 돼 우리가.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아, 가슴으로 올려야 되네. 그리고 이제 안 버릴 거예요. 10개, 10개. 오케이, 좀 이렇게.
아, 앉으면 안 돼?
이렇게 안에서 올라오면서. 그렇지. 하나. 안 펴질 것 같은데? 어떻게? 다섯. 여섯.
아, 씨. 이거 뭐야?
첫날이니까
순간 그만, 그만. 빨리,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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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더. 손이랑 같이. 더, 더, 더.
아, 가발은 NS 접착제라 비슈어 접착제라 <laughs> 여기 NSG 테두리만 발라서 그런지 가발은 뭐 떼어지는 게 없었다. 오늘 일한 거 입금해줘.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화요일에 뵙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진짜 별 이상한 놈들 만나가지고. 아, 이제 크로스핏이라는 걸 지금 하고 왔는데, 비슈어 접착제를 전체적으로 바르고 양쪽 구렛나루만 이제 NS 접착제를 끝에만 발랐는데 땀을 엄청 많이 흘렸지만 이상이 없었고, 아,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냥 대머리로 저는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